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드디어 제 투리스모의 트렁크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평탄화를 마쳤고요. 프로파일을 이용한 침상 만들기, 수납 공간 만들기는 일단 당분간 보류합니다. 실패입니다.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실패해서 전편에 가성비 좋은 싱크대 사장님을 찾아갔더니 조금만 기다리라 그러더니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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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뚝딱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 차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캠핑 차박 키트에서 추구하는 건 그겁니다. 수납의 용이성. 수납을 최대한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차 내부에 앉아서 라면 먹을 수 있게끔 높이, 그 다음에 심플함이죠. 심플함. 저는 서랍 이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서랍 같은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짐을 많이 싣지를 못해요, 제 경험상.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막 짐 때려 싣고 많이 싣고 잠잘 수 있는 그런 간단 키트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야, 어떠신가요? 됐어요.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만 자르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네. 여섯 개를 잘라야 되네. 아, 저 프로파일은 제가 너무 크게 해서 안 맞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laughs> 그냥 박스 짜주신대요. <laughs> 아,
지금 공장 짓고 있어요. 서산 주고. 그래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깔린 가구는 내일 처음
그래요? 그래도 집안 있는 사람들 황당하게 오지.
한 개를 싸도 거의 안 나가요.
탈 때는 이게 안에 나무 저 턱도 그렇고.
더 위험하죠. 저 진짜 위험한 거예요. 저 정도만 나오면 되겠나요?
어디니까 이거?
아니, 여기다 박을 필요 없어요. 여기, 여기다가 나비 점축을 하나 박아서 이걸 접었다 폈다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를 하나 이렇게 달면 요렇게 안 할 때는 이렇게 접어놓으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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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딱 펼치면 얼마든지 지탱해요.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별 말씀을 해요.
<laughs> 아, 이제 너무 폐를 끼친 것 같아요.
아이, 아닙니다.
저는 이게 쇼, 쇼바가 있어서 너무 좋아. 이게 여기 쇼바가 있어가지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뚝딱뚝딱 해가지고 금방 만들어 주셨어요. 잘 쓰, 잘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자주 찾아, 여하튼 오시면 굉장히 잘해주시니까요. 전화 꼭 주시고 한번 와보세요. 예, 하여튼 플랜비는 이거 가지고 또 낚시, 이제 차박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떠신가요? 그냥 심플합니다. 심플. 아무것도 없어요. 간단하죠? 이게 뚫려 있습니다. 이게 닫혀 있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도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저희 같은 전 낚시꾼이잖아요. 낚시꾼들은 이 짐을 빨리 싣고 내려야 됩니다. 근데 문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문을 말씀하시길래 절대 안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저 안쪽에 높이를 미세 조정할 수 있는 다리를 이렇게 다 박아 주셨습니다. 이쪽도 다리가 있고요. 이쪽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그 높이 조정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최대한 붙였어요. 왜 그러냐면 이 최대한 붙여야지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많거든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여기 그 휠하우스 부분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게 있어서 여기까지 먹으면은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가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따주셨습니다. 이렇게 따주시는 바람에 최, 벽에 최대한 붙였어요. 이 넓이가 육십 몇이, 육십 몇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웬만한 그 낚시 짐은 뭐 좌대, 텐트, 테이블 이런 거 다 들어갑니다. 너무 심플하죠. 그냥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게 솔직히 상판의 무게가 상당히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쇼바를 달아주셔서 이렇게 큰, 큰 힘 안 들이고 열고 닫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일 점 오 티인 것 같아요. 요 면도 싹 다 작업을 해 주셨고요. 너무 평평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고민 고민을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여기 좀 수납장입니다. 수납장. 그래서 제가 요청을 해, 요청을 드렸더니 수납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주행할 때 사람이 탈 일이 있으면은 이 수납장을 빼서 위, 위로 올리면 접힙니다. 접혀서 이 공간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편안하게 뒤에 계신 분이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 누울 때는 저는 지금 일단은 혼자 쓸 거기 때문에 혼자 쓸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불을 깔고요.
이렇게 잘 겁니다. 이렇게 자면 <laughs> 딱이에요, 딱. 지금 어, 비계를 낮게 베시는 분들은 이거 안 베도 될 정도로. 어라? 또 누워보니까 여기 또 이 동그란 게 있어가지고 고개가 딱 들어가네. 아, 완전 아쌈, 어, 좋다. 예. 이렇게 누우면 다리도 상당히 여유가 많이 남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적재를 할 겁니다. 이 수납함은 이 인용 정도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약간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라서 이 위에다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식사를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죠. 예, 보시면 지금 이게 삼십오로 잡았는데 약간 높은 감은 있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상체가 굉장히 아재 몸이라서 긴데요. 그래도 앉아서 라면 정도 식사, 간단한 식사하는 높이는 전 거의 문제가 저는 불편함을 느끼지 못할 것 같아요. 투리스모 만드실 분들은 지금 제가 볼 때 한 개 높이가 삼십오입니다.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올리시면 아마 불편하실 것 같고요. 어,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싶은데, 아, 저는 짐에 꺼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처음 만들어 보신 것 같아요. 이 세트는 처음 만들어 보셨는데 딱 보자마자, 차 보자마자 한 두 시간 걸렸나? 근데 그 두 시간 걸린 게 제 프로파일 가지고 <laughs> 한 시간을 잡아먹고 요거 제작한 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리신 것 같아요. 금방 머리 써가지고 딱딱딱딱 해주셨는데 제가 정말 딱 원하는 그런 디테일이 나왔어요. 아주 딱입니다. 아, 저는 이제 여기다가 낚시짐 싣고 이제 캠핑, 차박, 낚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요. 미리. 근데 지금 여기가 지금 이 사장님 가게가 문제가 뭐냐면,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더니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예약하신 분이 이백오십 분이래요. <laughs> 오늘, 오늘은 제가 볼 때 삼백 분 돌파하셨을 것 같아요. 예약 시간을 잘 잡으시고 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간단 키트로 즐기실 수 있게끔, 비용도 지금 뭐 십칠만 원대에서 플러스 알파가 된대요. 그러니까 뭐 좀 더 예쁘게 재질, 재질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더 복잡하게 또 이 상자도 짜, 짜서 올릴 수가 있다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요. 뭐 자기 취향에 맞게끔 상담을 하시고 찾아가셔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지금 마음에 듭니다. 야, 제가 딱 원하던 딱 그런 포맷이거든요. 딴 거 필요 없어요. 지금 이빨 실, 짐 잔뜩 싣고 낚시 가서 펴놓고 잘 때 잠은 저는 편하게 자자, 인간적으로. 그래야지 두 시간, 세 시간을 자더라도 피로회복에도 좋고 몸에도 좋기 때문에 잠은 편하게 자자는 주의인데요. 정말 간단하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이 키트 장점은 뭐냐면 이게 이동이 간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 받을 때도 제가 볼 때는 탈착할 필요가 없어요. 뭐라 그러면 빼버리면 되니까 거기다 주섬주섬 빼면 돼. 그러니까 그분들도 알아요. 보시면은 이게 고정식인지 아니면 이동식은 검사 받으실 때 탈착할 필요가 없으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여행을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스텔스 차박이 유행인데 시청자 여러분 참고하셔서 어, 좋은 제품 장착하셔서 가족과 즐거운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써 플랜비의 평탄화 및 침상 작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